와, 아, 진짜 고맙습니다. 아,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런 환호와 또 격려에 힘입어서 올해를, 올해를 진짜 열심히 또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, 아, 여러분도 어, 오늘 공연 재밌게 즐기시고 또 이 에너지 얻어서 올해 이천십구 년 정말 최고의 또 한 해가 어, 되시기를 진심으로 제가 바라봅니다. 네. 즐거웠나요? 후회 없이 놀았나요? 지금 후회 없이 놀았나 하고 네 하고 아차 싶었지 지금. 앵콜 세 곡이나 했는데 또 하라고? 오케이. 진짜 한 곡 더? 뭐 할까요? 오늘 한 곡 중에. 아, 어제도 괜히. <laughs> 자, 오케이. 그러면 그래도 새해를 맞이하고 어 뭔가 이런 힘찬 기운을 저희가 받아야 되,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진짜 앵콜로, 자, 이천십구 년 웰컴 어서와. 잠깐만, 여기 댄서들 있나? 있어? 봤어, 있어? 나 혼자 하면 많이. 아, 있어? 오케이, 다행이다. 애들 좀 나와. 그래, 뭐 잠깐만.
댄서들 준비됐어? 와, 씨. 마치 할 줄 알았다는 듯이 다들 출동했고, 자, 이 마지막 한 곡에 여러분들의 모든 에너지와 모든 <laughs> 소망을 담아 달려봅시다. 준비됐나요? 준비됐나요? 소리 질러! Let's go! Hey! Come on! Hey!